안녕하십니까, 파스텍입니다. 이번에는 파스텍의 이지서보 제품을 설명할 때 핵심이 되는 용어인 위치 정밀도, 로스트모션, 오버슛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릴 용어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위치 정밀도, 로스트모션, 오버슛이라는 용어인데 이 용어들을 파악하신다면 이지서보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하면 좋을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위치 정밀도라는 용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 정밀도란 모터를 기준점에서 한쪽 방향으로 일정 간격을 순차적으로 이동하여 각각의 위치 결정 지점의 위치 명령값과 실제 위치값의 차이를 측정한 후 그 차이의 최대값을 의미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모터를 한쪽 방향으로 돌렸을 때 명령한 값과 실제 모터가 회전한 값의 차이를 각각 비교하여 이 차이의 최대값을 위치 정밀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모터의 회전 방향이 바뀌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래프를 보시면 가로축이 측정 포인트, 세로축의 핑크선이 위치 명령값, 파란 선이 실제 위치값을 나타냅니다. 측정 포인트 열한 번째를 예를 들면 위치 명령값을 오십이라고 줬을 때 실제 위치값은 약 사십 정도의 값이 나왔습니다. 이때 위치 명령값과 실제 위치값의 차이를 위치 정밀도라고 했으므로 오십 빼기 사십, 즉 십이 위치 정밀도가 됩니다. 모터의 회전 방향이 바뀔 때의 오차는 다음 항목인 로스트 모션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데모를 이용하여 위치 정밀도가 어떤 것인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여드리기에 앞서 데모의 사양과 측정 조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터 축에 거울을 달고 레이저 포인트를 스크린에 반사시켜 모터 축의 움직임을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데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데모와 벽 간의 거리는 팔 점 사 미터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데모를 이용하여 모터를 영 점 삼육 도씩 한쪽 방향으로 이동시켰을 때 위치가 동일하게 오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위치 정밀도가 좋은 경우를 보면 이동거리가 등간격으로 모두 일정하며 위치 오차가 없는 것에 비해 위치 정밀도가 나쁜 경우는 간격이 일정하지 않고 위치 오차가 발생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치 정밀도가 좋다는 것은 이렇게 한 방향으로 움직였을 때 위치 오차를 보이지 않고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로스트 모션에 대한 설명입니다. 로스트 모션은 위치 정밀도와 동일하게 먼저 기준점에서 한쪽 방향으로 일정 간격을 순차적으로 이동합니다. 그 후 각각의 위치 결정 지점에서 실제 위치값을 측정한 후 이번에는 방향을 반대로 바꿔 동일하게 실제 위치값을 측정하고 기준점으로 복귀합니다. 이렇게 양방향에서 측정한 각각의 위치 결정 지점의 실제 위치값 차이의 최대값을 로스트 모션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로스트 모션의 경우 방향이 바뀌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모터를 씨더블유 방향으로 일정 간격 이동하라고 명령했을 때의 실제 위치값과 씨씨더블유 방향으로 일정 간격 이동하라고 명령했을 때의 실제 위치값 차이의 최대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로스트 모션이란 방향 전환 시 발생하는 위치 오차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그래프를 보시면 가로축이 측정 포인트, 세로축이 실제 위치값입니다. 여기서 파란색 그래프가 씨더블유 방향으로 이동하라고 명령했을 때의 실제 위치값, 핑크색이 씨씨더블유 방향으로 이동하라고 명령했을 때 실제 위치값을 나타냅니다. 측정 포인트 열다섯 번째를 예를 들면 씨더블유 방향으로 이동했을 때 실제 위치값이 약 영, 일, 씨씨더블유 방향의 실제 위치값은 약 마이너스 십일 정도의 값이 나왔습니다. 이때 씨더블유 방향의 실제 위치값과 씨씨더블유 방향의 실제 위치값의 차이를 로스트 모션이라고 했으므로 영 점 일 빼기 마이너스 십일, 즉 십일 점 일이 로스트 모션이 됩니다. 앞서 보여드린 데모와 동일한 구조의 데모를 이용하여 로스트 모션을 직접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모터를 삼백육십 도로 정방향과 역방향을 번갈아가며 회전한다는 것입니다. 즉, 방향이 바뀐다는 점입니다.
보시면 로스트 모션이 없는 경우는 회전하는 방향에 상관없이 삼백육십 도 회전하여 위치 오차 없이 목표 위치에 돌아오지만 로스트 모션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정지하는 위치가 달라져 위치 오차가 발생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로스트 모션이란 이 실험 결과처럼 방향 전환 시 발생하는 위치 오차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버슛이라는 용어에 대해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버슛이란 모터가 목표 위치에 도달할 때 그 위치를 얼마나 초과했는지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는 것처럼 가로축이 시간, 세로축을 위치라고 하고 여기를 목표 위치라고 했을 때 일반적으로 모터는 목표 위치에 한 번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빨간색 선과 같이 목표 위치를 초과 혹은 못 미치는 과정을 거쳐 마침내 목표 위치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때 이 목표 위치를 얼마나 초과했는지를 나타내는 값을 오버슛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버슛은 settling time이라는 것과 관계가 있는데 settling time은 시스템이 명령한 값을 기준으로 목표 위치를 달성 및 유지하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settling time은 모터가 목표 위치에 도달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오버슛이 크면 settling time이 길어집니다. 앞서 보신 것과 같은 구조의 데모입니다. 조건은 역시 앞서와 동일한데 다만 모터는 왕복으로 구십 도 회전하며 속도는 이천사백 알피엠, 가속 감속 시간은 오십 밀리세컨드로 설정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모터를 이와 같은 조건에서 이동시켰을 때 오버슛이 어떻게 차이 나는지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오버슛이 없는 경우 목표 위치를 초과하지 않고 멈추지만 오버슛이 큰 오른쪽 모터는 목표 위치를 초과한 후 다시 목표 위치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버슛은 이렇게 모터가 목표 위치를 얼마나 초과했는지 그 값을 의미합니다. 카탈로그, 매뉴얼, 도면 등 제품에 관련된 자료의 다운로드와 데모 영상, 그리고 웨비나 영상은 파스텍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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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파스텍 대시 모션스 점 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에서 파스텍을 검색하면 다양한 종류의 데모 영상과 웨비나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